우리 상큼한 프리스틴의 무대였습니다. 박남정 씨의 사랑의 불시착. 아주 또 프리스틴만의 성격으로 잘 바꿔냈네요.
네. 오늘 아마 그 기획사 사장님 입장에서는 성공의 무대다.
네.
저는 이렇게 봅니다. We are 프리스틴. We are 프리스틴. 아, 저 친구들 프리스틴이구나를 확실히 알릴 수 있는 무대였죠.
정말 많이 했어요. 그렇죠.
진짜 중독성 있는 것 같아요. 아직도 생각나요. We are 프리스틴. 이게 계속 생각나요.
We are 프리스틴. We we are 프리스틴. We are 프리스틴. We we are 프리스틴.
아, 그들은 프리스틴이구나.
확실히 각인됐죠, 이름이.
네.
저로서는 이렇게 발 하나 움직이는 것도 힘든데 늘 이런 무대 보면 너무 신기한 거죠.
아니, 발 하나가 이렇게 힘들었어요?
진짜 어려워.
세상에 골반 하나 빼는 게 그렇게 힘들더라고요.
너무 힘들다.
사랑의 불시착. 어, 진짜 대단했죠. 그렇죠. 모두 다 그 춤을 따라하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편곡을 해서 이렇게 무대를 꾸몄는데 어떻게 보셨나요?
춤을 추면서 저렇게 노래를 할 수 있는 게 가능할까 할 정도로 굉장히 그 표현을 잘한 것 같아요.
그렇죠.
아주 걸그룹답게 신인답게. 제가 작곡을 했지만 그 멜로디라는 거는 일부분이고 가수분들이 표현해 주시는 게 얼마나 이게 차이가 많이 난다는 걸 새삼스럽게 느꼈습니다. 저.
아, 첫 무대 마친 소감이 어때요?
저희가 무대를 보여드릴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희는 정말 경험이 되었고요. 국민 여동생 같은 국민 손녀딸로 자리 잡고 싶습니다.
아.
네.
많은 어르신들한테.